저 여기 갈래.
어디 갈래? 내려, 일단.
아니, 나랑 걔가 나온 거라 느끼는.
한 <laughs> 박자 늦었지만 내리긴 내렸.
사람 엄청 많이 내리는데.
괜찮아.
걔는 템 냄새 잘 맡는 애가 따라간 거잖아.
저쪽, 우리 오른쪽으로 갔는데? 저기 집 많은 데로 갔나 봐. 렉 걸리지 마라. 내가 맨날 수직 낙하해서 렉이 걸리는 건가?
아닐걸.
어디? 저쪽 집에 아무도 없나? 없네. 다행.
그럼 니들 모일 만큼 모였으니까 난 바이.
잘 가슈.
뭐라고?
잠만, 잠 폰게임 시작했다.
잘 가.
잠만 좀 이따가 나가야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게임 켜놓고 있어.
나무에 걸릴 순 없어. 나무에 걸릴 순 없어.
저 버둥거리는 게 루릉인가?
됐다. 땅에 내렸다. 아,
아, 이 집. 저번에 우리가 디펜스 했던 집.
아니, 총도 없잖아, 씨.
무태 선글라스. <laughs> 마음에 든다.
Fashion people, fashion people.
해피지 이런 거.
간지 오적.
여기서도 패션 추구하는 거야?
맞아.
와,
조끼가 필요해, 여기선. 조끼가 아니지. 조끼랑 잠바가 필요해. 잠바가 진정한 패션 피플이지.
맞아.
하얀색 잠바, 노란색 잠바. 근데 확실히 점퍼보다 더 편하지 않아, 발음하기에.
잠바.
그러니까
<laughs>
잠바.
잠바가 더 편하지 않아? 너 왜 체력 달았어?
나?
어, 클리어했다.
뛰어내렸어, 3층에서.
바이.
잘 가.
잘 가.
<coughs>
와, 서버 렉 걸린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많다는 건가?
뭐, 방이지, 뭐, 지 방에 있겠지.
아, 은규다. 근데 나랑 총알을 똑같은 걸 쓰네. 권총이랑.
이번에도 아무것도 못 줬은 느낌이다. 아, 집이 로딩이 됐어.
뭐해?
로비는 이제 자유예요.
토비는 자유래. 가방이 없네, 가방이.
아, 렉이 왜 이렇게 심하게 걸리지? 아, 됐다. 나 가방 왜 아직까지 메고 있니? 낙하산 가방을.
내가 좀 떨어져 있네, 세상에.
낙하산 가방을 써. 이제.
아, GTA 나오는 낙하산 가방 갖고 싶은데.
그 좋아?
아니, 그냥 뭔가 책가방으로 써도 나쁘지 않은 그런 디자인이어서. 안 돼. 헬멧 뺏겼다. 좋은 헬멧 뺏겼다.
총 줬잖아.
아이씨.
분명히 내가 먹을 수도 있었던 거를 일부러 안 먹어줬는데.
그렇대.
응? 나 조끼 언제 입었지? 조끼 언제 주웠지 나?
뭐야. 오케이.
일단 그쪽으로 살살 순보처럼 가겠습니다. 떨어져 있는 건 위험할 테니까.
연사권총이라.
파밍은 대강 다 하셨나요?
대강 다 했지요?
M16 주웠는데 가방이 없지요.
여기 오토바이 있네?
가방만 있으면 되겠다.
2인용이란 게 조금 문제지만.
뭐야, 뭔 소리야.
내 소리. 아, 오토바이 출력 좋네, 이거.
그 2인용은 출력 좋아. 괜찮아, 2인용.
와.
오,
하이.
멋있네.
나 판다가 그렇게 갖고 싶어하는 부스스를 주웠어.
<laughs> 잘했어.
총알이 30발밖에 없는 게 슬프지만.
다쳤네.
<laughs>
다쳤네. 아, 오토바이 겁나 좋다, 출력. 김호지 않네. 잘못하면 뒤집힐 만큼.
여기
내가 했던 것처럼만 하면 돼.
문이 열려 있잖아.
네. 제가 탄 것 같은데요.
아, 그래?
<laughs> 아, 얘는 딸려 있구나.
오토바이가 저절로 일어선다. 거기도 털렸어.
근데 부스스는 몇 배율인 거야?
4배열.
어,
아!
내가 했던 대로만 해. 잘할 수 있어, 그러면은.
오! 속력 오진다. 우와, 겁나 신나.
저러다 이제 바다에 빠지지.
나만 치지 마.
<laughs> 설마.
아, 판다 보라색 코트 입고 있어.
어?
토미건이네. <laughs> 맞아.
토미건이다.
보라색, 아, 가방이다.
난 까만색 입고 있는데.
이건 뭐지? AKM?
AKM 나 먹을래.
먹어, 먹어.
어? 밖에 오토바이가 있잖아.
아, 그거 내가 다 한 거야. 건드리지 마. <laughs>
뒷자리에 타놓을까나?
난 9mm가 필요하군.
9mm가 필요한데, 9mm가.
나도 9mm인데.
9mm가 하나도 없어. 가방이 안 나오네, 나는. 가방 좀 나와야 되는데.
이 집에 있던 가방을 제가 접수했습니다.
에이씨, 오토바이 그럼 내가 접수할 거야.
안 돼. <laughs> 엄청 잘 나간단 말이야.
뒷자리에 탈 거야.
<laughs> 어디 갈까, 근데?
얘 왜 누워있어?
몰라, 이렇게 누르면 서. <laughs> 사셈, 사셈.
오, 가야지.
음,
어디로 가지, 근데?
조심해, 운전 잘해. <laughs>
<laughs> 신나고요. <laughs> 그타급이고요. 아, 여기.
내려, 내려. 멈춰! 아, 다행이다.
<laughs>
속도가 충분해서 다행이야. 하마터면 걸려서 튕겨나가는 줄 알았는데.
음.
아,
아, 무슨 걸어온 사람이랑 속도가 똑같니, 우리?
혹시 모르는 약을 주워놨다. 어, 가방! 드디어 가방을!
아, 선탕년 초크다.
드디어 가방장을 찾았다.
나쁘지 않군.
정말 볼품없이 누워있군.
<laughs> 그러지 마. 어디 가지?
이름 지워줘, 그러면은, 뭐라도.
저쪽?
내가 운전하면 안 돼?
아나, 아니야.
불안한데?
<laughs> 내 운전 못 믿으셈.
어, 그래서 아까 진통제 챙겼거든.
유후!
<clears throat>
우! 야, 속도 130 미쳤어. 아, 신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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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줌마.
아, 너무 재밌죠.
넘어졌지?
오토바이 저거 버려야 되네.
이씨. 이씨.
예, 완전 재밌구만.
체력 깎였잖아.
아, 그 미묘하게 깎인 거 가지고.
미묘하게 헤매 깎여볼래요?
아, 헬멧도 깎이나? <laughs> 그렇군.
뒤에 부스스 있는 사람이 있는데.
아, 앞에 그거 차 있어. 우리 앞, 저 차 타고 같이 가자.
내가 저거 운전 내가 할래, 그냥. 씨.
아, 나 운전 잘해. 왜 그래?
내가 헐페 잘해. 차라리 내가 할래.
아, 완전 130. 완전 설렌다. 아, 깜짝이야.
오, 칠 뻔했네.
이 앞집 털었어?
아니, 차만 좋았을 것 같아.
한번 보고 가지.
근데 거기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별로.
오토바이?
총알 하나라도 있을 수 있겠다.
오토바이 판다가 땅, 바닥에다 처박아놨어, 바다에다가.
맞아. 아, 이거 우리가 아까 서 있던 집이네. 아닌가?
다행히 나 붕대가 있었어.
음,
없네. 차 타야지.
기다리자.
그래.
님 후진으로 가주던가, 각각.
아, 뭐야, 왔잖아.
어디야? 저 있네. 여기로 와. 얼른 타. 거기 아무것도 없어. 여기로 와.
쓸만한 건물인데.
그럼 여기 있을까?
일단 이리 와봐. 템 다 있어?
뭐 대충은.
9mm입니다. 어, 긴겼다. 맞아. 아까 이 집에 있다가 5등까지 갔었는데. 근데 자기장 때문에 사망하였다.
아무도 안 죽이고.
응. 아, 바로 앞에서 맞닥뜨렸는데 내가 헤드를 맞은 것 같아. 나도 쐈지만. 아. 자기장이 우리 쪽으로 줄었으면 좋겠다.
졸려.
어! 우리 쪽이네. 이모리.
나 왜, 나 왜.
<laughs> 협박 중.
진짜 바보 같아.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이거 반대로 쳐준다는 거 되게 어색하디. 이러고 나서. <laughs> 어, 어색해. 어.
아, 여보세요,
미소,
방금 목소리
누구지? 이게 드항인가?
여보세요,
미남 목소리다, 미남 목소리.
아닌데? 진짜로? 아, 맞네. 너무 작아서 몰랐.
너무 심심해요.
일이나 해.
누가 놀러 와줘요.
어, 일로 오세요 이러길래 난 또 배그의 사이코인 줄 알았잖아. 아씨,
여기 너무 심심해요.
너무 심심하대.
손님이나 기다려. 접객할 준비해.
접객? 너무한데.
아, 그거 가게 하고 있었구나, 지금.
퇴근했으면은 프라모델을 만들고.
아,
할 일 많잖아. 니 사놓고 쌓아놓은 거 엄청 많을 텐데 상자가. 쟁여두지 말고 얼렁얼렁 시간 있을 때 얼렁얼렁 얼렁얼렁 따가지고 얼렁 제껴서 만들어야지.
와, 루룽씨.
응?
어? 이 차 소리.
차 소리. 아, 오토바이 지나간다.
오토바이인데? 싸도 돼요?
아니, 지나갔어. 우리 못 사.
이 밑으로 기어서 넘어갈 수 없나? 아, 비현실적이야.
안 기어져.
<laughs> 비현실,
잘못해서 껴가지고 발짝 걸린 사람 마냥 흔들릴 수도 있어, 몸이 잘못하면.
비현실적이야, 이거. 우리 머리랑 어깨가 그렇게 좁지 않다는 거.
현실 반영했네.
<laughs> 이런 것만.
어떤 걸 말하는 거야, 도대체.
어? 깜짝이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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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나도 배그하고 싶다.
이거 해요. 퇴근하고 그러면은.
맞아.
나도 배그하고 싶.
그치만 난 밥 먹을 거여서 안 들어갈 거야, 이 판 끝나고 나면.
뭐라고?
<laughs> 밥 먹어서 좀 이따 들어올지도 몰라.
올라가죠, 여기가?
차 올라가질까? 점프가 안 되네. 딸리네, 점프가. 차 위엔 안 올라가지네.
바보 세 마리.
점프.
<laughs> 그만해야지.
일로 와봐, 루룽이.
정신 이상해지는 것 같아.
일로 와봐.
왜? 왜?
엎드려, 엎드려.
어떻게? 이렇게?
어.
됐어. 밟아.
잠깐만.
그런 게 가능한 거야? 어, 된다.
아.
<laughs>
파괴할 거다.
야, 이걸 내가 방송을 켰어야 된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댔어.
오, 밟아줘.
할머니 코트.
불만 있느냐. <laughs> 보라색, 이거 왜 항상 주면 난 보라색일까?
아.
촌스럽단 말이지, 보라색을 진짜로. 차 타야겠다. 차 버릴 거야?
우리 차, 그렇다고 건물 안에 차를 데리고 올 순 없잖아.
일단 안에 들어가 봐야 어떡해. 하긴 주차하는데 지금 못하니.
<laughs> 옆으로 누여가지고 들어올 수밖에 없네.
누여도 안 돼. <laughs> 어? 설마?
아, 저기 주유소 밑에 놔두면 괜찮아질라나?
아, 그렇네.
어, 똑똑한데.
아까 안 된다면서요. 나한테 왜 그랬어요?
<laughs> 뭐라고?
일단
<laughs> 뭐라고?
나한테 왜 그랬어요?
슝슝.
뭐라고?
<coughs>
깜짝이야. 총 쏜 줄 알았네. 내가 잘못 눌렀어. <laughs> 재채기 소리 듣고
아, 진짜 웃기네. 야, 나름 일리 있었다.
헛기침 소리 듣고 총 쏘는 줄 알았어.
기침 소리랑 비슷했어, 나름.
재채기 하면서 실수로 눌러서 쏜 것처럼 위장할 수도 있겠다. 아, 미안, 잘못 눌렸어 하면서 진통제 주면서 <laughs> 붕대랑 진통제 주면서 미안해 잘못 쐈어 하면서.
어. <laughs>
아, 아직 한번 써먹어봐야지 약 있으면.
응. 아, 유리천 깨진 소리. 근데 우리 붕붕이 <laughs> 멀쩡해야 돼.
괜찮아. 안 죽어. 내가 앞에서 보고 있거든.
차 소리.
안 죽고 있어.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아니라 비행기인데?
다 터졌다.
보급 어디?
어?
그냥, 아, 앞에 보인다. 차 타고 가면 얻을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아하. 목숨과 뒤바뀐.
근데 그 전에 머리가 먼저 뚫어지겠지. 머리에 피어싱 구멍 생기겠지.
맞아, 우린 1렙 뚝이니까. 하하.
머리에 피어싱 구멍 생기겠지.
피어싱 금.
난 피어싱 하는 사람들 대단하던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하고. 나는 쫄려가지고 못하는데 소심해가지고.
나도 피어싱 하고 싶다.
음.
해보고는 싶은데 말이지.
난 문신도 하고 싶어.
뭐래? 문신이요?
토끼 문신 같은 거?
아, 드왕 목소리 콩알 만하다. 저거 어떡하지? 죽고 싶다.
진짜 벼룩만 하다 진짜 목소리 어떻게 못 높여?
맞아, 진짜 벼룩 같아, 목소리. <laughs>
그 만화 같은 데 보면은 스몰라이트 맞고 작아져가지고.
아따, 아따, 그런 목소리야.
원이 왜 이러지?
지금 노트북에 내장된 마이크라서 이거 어쩔 수 없어 지금.
어, 뭐야.
아 맞다, 제 핸드폰 죽었지. 맞다.
우리 운 미쳤는데.
노트북이야?
왕. 나도 노트북을 하고 있는데.
노트북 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임?
아 근데 나는 노트북인데.
<laughs>
나도 노트북인데. 아이씨 미안.
어, 총소리. 어, 깜짝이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못 쓴 거야. 미안 미안 미안. 마우스 잘못 눌렸어.
<laughs> 두 명이 지금 노리고 있다. 우리 중에 아군이 아닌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스파이다.
잘못했어. 잘못했어. 붕대 줄 테니까 붕대 줄 테니까 용서해줘.
잘못했어.
근데 붕대 줬다가 더 맞을 것 같다.
음.
어제 붕대 여왕님 미스 붕대, 미스 붕대.
음.
이제 내일부터
아, 진짜
붕대.
나는
테니스의 왕자님이 아니라 진짜 붕대의
붕대.
야사,
여왕님이었다. 붕대의 공주님이었다 진짜.
야사, 야, 팔리아나?
인정.
붕대 진짜 붕대의 공주님, 붕대의 공주.
총소리 났네. 아, 너 뒤쪽에서 총소리 나는데 거기 서 있어도 돼?
야, 니네가 내 마이크 소리를 증폭시키면 돼, 안 되냐?
잠깐만, 증폭해드림.
나 듣는 소리 100% 했는데 이 목소리인 거야. 니 진짜 스몰라이트 맞았냐 진짜.
자, 말해봐.
쬐깐해졌나봐.
아, 더?
아, 이제 좀 스몰에서 중, 미들 사이 정도.
작아 작아 작아.
<laughs> 목소리.
아, 내일부터 내 헤드셋, 마이크 달린 헤드셋을 들고 출근할 거야.
이렇게 했어요.
유감이야, 유감이야, 미남. 어쩔 수가 없나봐.
유카.
핸드폰이나 얼른 사 그냥.
씨발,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고.
핸드폰 왜 안 사? 바꿔야 되잖아. 핸드폰 맛이 갔다며.
아, 사야 되는데 지금 너무 비싸대, 항아형 때문에.
페루가 미국이 아니라 발할라로 가버렸다며. 미국 정도가 아니라. 발할라 가서 아스가르드 가서 토르랑 짝짝꿍하고 있다며.
빨리 자기장이. 아, 우리 딱 여기까지 줄어.
뭐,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laughs>
바보야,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지.
아, 진짜 너무 웃겨.
어, 나가버렸어, 드앙. <laughs>
너네 아빠는 없어. 너네 아버진 죽었어.
드앙 나갔어.
너네 아버진 죽었어요.
드앙 나갔어.
자, 옛날 만화가 패드립이 엄청 쩔단 말이지. 또봇 같은 거 보면은 뭐 엄마도 없는 주제에 이러면서
아, 웃겨. 맞다, 맞다. 엄마도 없는 주제에.
애들한테 뭘 가리키는 거야 하고 <laughs> 애들한테 뭘 가리키는 거야.
뭔가 희망.
패드립부터 가르쳤으니까 문제인 거잖아.
배율이 없네. 슬프게.
가끔 보면 진짜 완전 그런
총소리.
희망도 가르쳐 주겠지.
개새끼 같은 캐릭터가 가능성이 있단 말이지.
다리에서 나는 것 같은데.
근데 또본 요즘은 또봇 재미없어.
비행기 또 온다. 아까 보급 먹어도 될 뻔했다.
또 봇?
야, 또봇 말고 아니 진짜 저번에 봤던 것 중에 진짜 오이랑 땅콩을 진짜 오이지랑 땅콩을 진짜
음.
랑 땅.
아 봤는데 진짜 완전 4차원이야 진짜. 이게 디즈니에서 만든 거랑 게 느껴지지가 않아. 디즈니 채널에서 하던데 보니까.
아, 두근두근.
오이지와 땅콩. 이봐, 오이지?
다시 왔다. 누굴까?
몰라, 안 봐서 몰라.
26명.
음,
아 토스트 먹고 싶네. 드왕이 토스트 가게에서 일하잖아 생각해보니까.
맞아.
가야겠다.
아 토스트 먹고 싶다.
그렇네.
나중에 한국 가면 드왕이한테 토스트 하나 구워달라 해야지. 돈 주고.
차 타고 갈 거야?
차 타고 가야지.
여기까진 차 타고 둘 다 똑같은 데 찍어놨어. 악셀 밟고 출발.
<laughs> 토끼는 안전운전이라
나도 안전운전, 난 그래도 좀 약간 스릴 있게 안전운전 하는 편인데 앞에 차 지나간다.
쓸 일 없을 거야. 앞에 차 쏴도 되나?
아니, 안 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차피 차는 위치 다 발각되는 거라.
보급품 있다. 응.
<clears throat>
핀 찍어놓은 데가 아무것도.
어, 보급인데 저 앞에.
저거 주우러 갔다가 머리에 피어싱 굴린다. 저. 우리는.
어? 이건 털린 거 같은데?
왜?
이거 아까 떨어졌던 거. 아, 근처에 떨어졌지.
어,
연기 안 나는데?
그렇지.
있지 않아, 뭐.
어, 남아있다.
그럴 줄 알았어.
어, 안에 있다. 배율 있다. 15배율 있다.
그럴 줄 알았어.
우리 뒤에 차가
저격총도 있어.
앞에 보급 털러 갔다.
기다려봐.
15배율 가져갈 사람 있어. 15배율 가져갈 거야?
나도 배율
15배율 남아있어. 가져갈래? <laughs> 15배율이면 진짜 현미경일 텐데. 가방 3레벨이 왜 여기 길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지?
15배율이 어딨어요?
아, 안에 있었는데 가져갔나 보네, 토끼가. 그러면.
어.
그럼 난 가방을 가져갈 것이다.
안에 그대로 있네, 보급품이.
아, 뺏겼어, 가방. <laughs> 가방 뺏겼어.
슬슬 드링크를 마셔야겠다.
그래, 세계 2차 대전에서는 4배율만으로도 저격을 충분히 다 잘했다는데 15배율까지 필요가 있을까?
스코프 안 쓴.
거의 현미경이라니까, 현미경.
스코프 안 쓴 아저씨도 있었는데 뭐.
대체로 안 쓰지 않았을까나.
아니, 대체로 썼지.
이 움프 소리는 뭐지?
4배율이지, 써도 보통.
이게 뭐야, 움프스. 자, 조금만 안쪽으로 집어넣는 게 좋지 않을까?
차 안에 강령하는 중.
그 강경함을 내가 깨주지.
아, 그러지 마. 아, 지금 잠바로 은신 중이거든. <laughs> 보라색 코트로. <laughs>
회복템이
그놈의 에이스 침대 내가 박살내주지.
좀 적다.
나도 붕대랑 진통제 하나밖에 없.
아, 배 아프다.
또 이 루트로 비행기가 하나 지나가네. 여기 뭐 있어?
몰라, 이번 위치 좀 많이 좋은 것 같아. 우리 바로 앞이야, 또. 자기장이. 오예.
근데 뭐 안 떠올 것 같은데. 떨궜다.
응? 이거, 우리 앞에 거기 있잖아.
오토바이 소리 들린다. 오씨. 버기한테 깔릴 뻔했네. 오씨. 버기한테 깔릴 뻔했다. <laughs> 머리 깔려 죽을 뻔했다.
봤어, 봤어.
우리 봤을까?
<laughs>
못 봤지 않을까?
확실한 건 나는 봤어. 근데 둘은 안 봤을 거야.
그럼 다시 한번 뒤로 올려놔. <laughs>
나는 머리가 깔려 죽을 뻔했기 때문에 내가 봤을 거야.
지금 우리 추수 중이야, 추수. 밀 수확 중.
코트, 회사에서 일하냐? 둘이 똑같이 코트 입고 기어다니는 옆에.
<laughs>
누가 더 높은 거야? 까만 게 더 높은 거겠지?
아니지, 빨강색이 대장이지.
아니지.
아니야,
아유,
F.
빨강이 3배 빨라.
보라색이 빨강이지. 그렇대.
젠장할. 내 편은 아무도 없어.
<laughs>
그야 빨강이 3배 빠르니까.
저 앞에 보급인데?
뭐? 빨간 게 3배 빠르다고?
애니 방향.
제대로구만.
아까 우리가 봤던 거야, 저거? 아니, 방금 떨어진 거야? 연기가 안 나는데.
방금 하나 떨어진 거 있었는데 그거일지도 몰라.
저거 사람인가?
근데 연기는 안 나. 저 바위 뒤에 있어. 여기. 배율이 없어서 안 보여, 난. 배율이 아예 안 달려 있습니다.
애매하네.
토끼가 어떻게 그 말을 알아?
사람이면 가만히 서 있을 리가 없나?
응.
솔직히 난 장비 허접해가지고 그냥 가서 걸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불떼기밖에 안 보이나.
아, 풀 날리는 거랑 헷갈린다, 사람인지. 아, 체한 것 같아. 그 조그마한 오뎅 먹고 체하다니.
괜찮아. 뭐 먹고도 취할 수 있어.
그니까. 아, 물 먹고도, 야, 물 한 모금만 마셔도 살에 들린.
총소리네.
난 내 침 삼키다 살에 들린 적도 두 번 있다, 살면서.
와, 저 앞쪽 집에서 싸우는데?
동생이 진짜, 동생이 바보 같다고 엄청 웃어대는데, 옆에서.
응? 난
왜 그래? 그래가지고, 침 삼키다 살에 들렸어. 했더니, 하하하 이러면서 진짜 숨 넘어갈 듯이 웃던데.
자주 있는데 그거.
그니까 나만 있는 일이 아니라니까. 지는 안 겪어봤으니까 모르는 거야. 그게 얼마나 쪽팔리면서 고통스러운지.
그냥 그거 그냥 아파.
그니까.
다른 거 아니야. 그냥 엄청 아파.
아파 죽겠는데, 옆에서 웃고 있어.
그냥 자기 침을 살에 들렸을 뿐인데, 어? 샹, 샹, 샹.
어, 괜찮아요?
어, 뭐야.
SKS다. 어떻게 봤지?
와, 저걸 어떻게 구해주지?
뛰어와서 살려줘야지. 기어와도 되고. 앉아, 앉아, 앉아. 엎드려서 아마 F 누를 수 있을 거야.
조심해.
아, 와, 보이나 봄.
으쌰.
미쳤네.
아, 줄 다 쓰러졌네.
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일로와, 일로.
거기 있어.
갈게, 글로.
아, 샹.
조심해.
와, 씨. 와, 이 정도면 거의
8배열 들고 쏘나, 진짜로?
살려봐, 일단.
15배율 수준인데, 이건? <laughs>
안 살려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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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뭐야, 왜 자꾸 펑크나.
괜찮으니까 살려.
여보세요.
손님 만나보다, 그쪽.
어서오세요라는 소리가 들렸다. 살렸다.
저쪽 싸운다.
질관전 중.
맞아.
아, 회복템 더 이상 없는데?
나한테 그거 있었는데, 구상 2개. 아쉽네.
저격템 아무것도 없어. 큰일났다. 저기 어디 있는지도 안 보이는데.
붕대라도 하나 줄까? 오씨, 어디야? 아이씨, 어디야? 저기구만.
와.
아씨.
아.
아.